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기술력. 플라우드 노트핀 AI 녹음기가 13% 할인. 세련된 루나 실버 디자인에 블루투스 기능까지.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장시간 녹음 가능하며 휴대성까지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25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플라우드 노트 AI 녹음의 혁신을 만나보세요. 블루투스 연결과 장시간 녹음이 가능한 작고 세련된 실버 보이스 레코더입니다. 놀라운 11% 할인 혜택으로 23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고급스러운 OXFORD PP 포켓 클래식 A5 좌철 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80페이지의 넉넉한 내지와 튼튼한 PP 표지가 실용성을 더합니다. 23% 할인된 가격으로 두 개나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긍정적인 에너지 가득한 노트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OXFORD 블랙커버 노트 A5 양장 80매 3권. 필기감 좋은 노트가 32% 할인된 5,050원에 꼼꼼한 기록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럽게 잘 펴지는 옥스포드 B5 유선 노트 4권. 100매씩 넉넉하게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공부와 필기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37% 할인된